안녕하십니까, 모터스팟입니다. 현재 시간 9시 출근을 했고요. 피곤해 죽겠네요. 근데 우리 채널 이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요새 별로라는 임팩트가 없다는 여론이 좀 많아서 채널 이름을 좀 바꿔볼까 합니다. 지금 고뇌에 빠져 있어요. 혹시라도 채널 이름 뭐 재밌거나 임팩트 있는 이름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제가 잘 써먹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좀 정비를 좀 봐볼 차량은 아우디 A7 그 TDI 디젤 모델이고 3.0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앞전에 우리가 아우디 미션 오일이랑 이런 거 작업했던 차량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V블록에서 냉각수가 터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요번에 들어온 차량도 지금 냉각수가 V블록에 계곡이 형성됐어요. 거의 뭐 이 추운 날에 워터파크를 V블록 사이에다가 지금 개장을 해버렸는데, 그래서 요거 오늘 점검하고, 그리고 요거 하면서 간단하게 마운트 세트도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이렇게 좀 교체를 좀 해볼 생각이고, 영상 찍어보면서 우리 V블록 어느 부분에서 냉각수가 터져서 이렇게 계곡을 형성하는지 한번 제가 영상으로 남겨볼 테니까요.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엔진룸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엔진룸 확인하기 위해서 앞으로 왔고요. 오늘 날이 너무 추워요. 오늘까지 춥다 그러는데 내가 너무 찡찡대나? 일단은 여기 써져 있죠. TDI V6 디젤 모델이에요. 근데 요게 이제 지금 V블록 안쪽이라 그러면 이 안에서 이제 냉각수가 좀 터져요. 저 안에 보면은 쿨러가 하나 들어가거든요. 잘 터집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V블록 냉각수 터지는 차량들 꼭 필수적으로 확인을 좀 해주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 냉각수 레벨이 이게 좀 보충을 한 거예요. 보충을 했는데도 시동 좀 걸어놓으면 이렇게 떨어져요. 이게 이제 V블록에서 터진 이 냉각수가 바깥으로 이렇게 줄줄 흐르다가 저 밑으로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이 초점이 안 잡히네.
일단은 그거는 다 차 띄워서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이 안쪽에 보면은 냉각수가 좀 터져 있어요. 이거 지금 카메라에 지금 잡기가 힘들어서 이거 제가 지금 카메라 찍기가 좀 힘드네요. 요거는 우리 저 내시경 장비 있죠? 내시경 장비로 안에 냉각수가 얼마나 터져가지고 고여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오늘 요거 보면은 이제 벨트랑 tensioner 쪽도 한번 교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놈, 네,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도 지금 누유가 좀 심해요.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해야 될 게 좀 많네요. 그래서 벨트, tensioner, idle 베어링, water pump도 이쯤 되면은 한번 교환할 때가 됐기 때문에 water pump 같이 교환하고, 오일 필터 하우징까지 오늘 같이 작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차를 좀 올려서 밑에 지금 누유나 누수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차 올려서 밑으로 좀 들어왔고요. 이 카바는 좀 미리 떼놨었어요. 여기 보면 지금 이 젖어 있는 부분들이 일단은 냉각수가 흘러서 젖어 있는 부분이 많기는 한데 지금 까맣죠? 까맣게 이렇게 오일도 묻어 있어요. 요거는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 오일이 줄줄 새가지고 지금 발전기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좀 요렇게 보면은 좀 닦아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이 발전기에 오일이나 냉각수가 묻는 게 위험해요. 아시고 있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금 많이 젖어 있죠. 그래서 앞전에 지금 먼저 처음에 어제 확인했을 때는 벨트도 오일에 좀 많이 젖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시동 걸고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벨트는 좀 닦았었는데, 벨트도 오늘 tensioner, water pump, idle 베어링 교체하면서 같이 좀 교체 들어갈 거고요. 일단 상황은 이렇습니다. 할 게 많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엔진 마운트 보이시죠? 여기 지금 초점이 또 이상하네. 여기랑 이쪽에도 엔진 마운트, 그리고 뒤에 쪽에 미션 마운트까지, 여기 안쪽에 미션 마운트 있고요. 오늘 하루 만에 작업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한 이틀 정도 잡고 작업을 좀 들어갈 생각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작업 부위 확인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물건 먼저 시키고 물건이 오는 대로 작업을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비사들은 다 알죠? 아침에 오면은 믹스커피부터 일단 한 잔 말아먹고, 그리고 정신을 좀 차린 다음에 물건 주문 후에 도착하면은 제가 작업하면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BMW 작업하는 게 좀 저랑 좀 잘 맞는데 아우디는 공간이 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번 작업도 최대한 깔끔하게 해서 뭐 잘 맞고 안 맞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차는 다 똑같겠죠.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작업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모닝커피 한 잔 먹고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혹시 모를 기스 날 수도 있으니까, 이 헤드램프가 엄청 비싸요. 얘네는 진짜 상상 초월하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기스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테이프 발라서 마감 처리 좀 해주고요. 그 하는 와중에 이제 물건이 왔어요. 총알 배송이네요. 엄청 빨리 왔어요. 일단 mount, water pump, 뭐 벨트 베어링 세트, 그리고 오일 필터 housing 등등. 이 오일 필터 housing이 이것도 이 플라스틱 덩어리가 엄청 비싸요. 아, 저번에 우리 동생 차 작업한 거만큼 비싸요. 이 금덩이로 만든 플라스틱 덩어리. 여기까지 해서 작업 이제 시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 좀 걷어냈고요. 여기 보면 이게 다 냉각수예요. 엄청 샜죠? 이게 이제 V블록의 냉각수 요 안에 쿨러 안쪽에 이제 가스켓이라든지 뭐 이런 게 노후화되면서 이 안쪽으로 좀 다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상당히 양이 많아요. 이거를 일단은 좀 깨끗하게 좀 빨아내놓고 이 안에 가스켓이랑 기타 이제 이 관련 부품들 좀 함께 교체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까지 뜯는데 상당히 걷어내야 될 부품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매니폴드 같은 경우에는 이 가스켓들이 지금 10만 킬로 탄데 여기 쩔어붙어 갖고 빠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랜 시간에 걸쳐서 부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좀 떼낸 부분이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작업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며칠 작업해야 될 것 같네요. 작업량이 좀 있어가지고 일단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냉각수 제거하고 이제 좀 겉에 이 면들을 좀 깨끗하게 닦아놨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이 하우징들 그리고 쿨러랑 깨끗하게 닦아서 조립할 수 있게끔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냉각수 차단 밸브 조절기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요 부분을 좀 봐야 되는 게 여기 보면은 이거 깨졌어요. 네. 냉각수가 많이 샜던 부분도 이게 지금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깨졌죠. 이게 이제 삭아서 파손되는 바람에 여기서 냉각수가 많이 샜고, 요 쿨러 하우징 꽂히는 자리, 여기 가스켓도 지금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 가스켓도 나중에 그대로 조립할 수가 없어요. 그대로 조립했다가 분명히 새기 때문에 깨끗하게 시약이 해서 가스켓 좀 교환할 거고, 그리고 여기 지금 꽂혀있는 오링, 플라스틱이 부러지면서 이 오링이 안 빠졌거든요. 그래서 내일 요거 빼고 여기 이제 오링도 교체하고, 일단은 제일 원인 부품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요 조절 밸브고, 차단 밸브, 조절 밸브, 조절기, 이름이 너무 많네. 네. 아무튼 우리는 조절기라고 할게요. 이 냉각수 조절기, 요게 파손되면서 냉각수가 많이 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요 신품으로 준비해놨어요. 이렇게 해서 작업하고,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작업이 좀 남았어요. 이 디스크 패드도 교환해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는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운트 세트하고 벨트 세트, 그리고 저 쿨러 하우징 저기 쌓여 있어요. 언제 다 하나 걱정이 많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오늘은 작업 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